네, <clears throat> 김관영입니다. 국회 사무총장님, 어, 지금 국회 미래연구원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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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미래연구원이 이제 보니까 어, 미래 환경의 예측 분석을 하겠다. 국가 중장기 발전 전략을 도출함으로써 국회의 정책 역량을 강화하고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겠다. 이렇게 이제 목표가 뭐 그럴싸하게 잘 돼 있습니다.
예.
그런데 지금 이제 올해 이천십팔 년 처음으로 했는데 출범을 했는데 지금 이천십구 년 예산으로 전년 대비해서 지금 십일억이 증액이 됐어요. 근데 이제 대부분이 다 인건비로 이렇게 됐는데 지금 인건비가 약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올랐습니다. 그래서 에, 지금 십구 년도에 예산상 직원 평균을 보니까 구천사백만 원이에요.
예.
예, 그래서 이거는 좀 과하지 않냐라는 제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이거 어떻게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, 이거 부분에 대해서?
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미래연구원은 그 저 지난 지난 정우야 의장 때 이제 저 이 준비를 했, 다 해, 해가지고 이제 정세균 의장 때 출범을 했지 않습니까?
예.
해서 상당히 야심차게 출발을 했는데 지금 인건비는 경제인문사회연구원 그 기관의 평균 인건비 정도는 줘야 이 최고의 인력을 좀 모셔올 수 있다는 게 지금 미래연구원장의 생각입니다. 그래서 하여튼 이 미래연구원을 어, 우리 미래를 좀 대비하는데 최고의 연구기관으로 만, 만들고 싶다는 뭐 그런 의욕으로 그 인건비를 그 이 정도 돼야 뭐 최고 수준의 학자들을 모셔올 수 있다, 이제 그, 그런 거였어요.
예, 그러니까 이제 뭐 한편으로는 예.
근데 근데 출범한 지 오 개월밖에 안 돼서 그걸 한번 위원회에서 잘 그 판단을 해 주십시오.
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뭐 금방 말씀하신 것도 한편으로는 좀 이해가 되기는 하는데 이게 이제 저는 국회 내에 있는 연구원이라 말이죠.
예. 예. 예, 예.
그리고 어 저는 무슨 입법조사처나 우리 예산정책처 어 하고 조금 기능은 다르지만 어쨌든지 국회 내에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데에 있는 이 직원들하고의 형평성 문제 또 사기 문제 같은 것도 좀 고려가 돼야 될 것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.
예.
특히 이제 이 박사급만 뭐 와가지고 이 최고의 인재를 데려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예를 들면 뭐 석사급이라든가 이런 제대로 된 사람들을 여기가 여건이 사실 국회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뭐 굉장히 좋은 인재들이 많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원장을 제대로 모셔서 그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제대로 훈련시키고 해가지고 이 앞으로 이 이 조정하는 이 하는 그런 역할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는 조금 어 저는 인건비 삭-, 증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재고를 할 필요가 있다.
예.
그리고 인건비 기준 단가가 지금 정부 인건비 평균 상승률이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에, 좀 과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.
예, 예, 예.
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에, 생각을 해주시고, 그리고 국회 이 방호 직원들 보니까 이 피복 단가 얘기를 저한테 이제 누가 좀 얘기를 하는데 보니까 지금 이천육 년 이후로 이 동결이 돼 있더라고요. 예, 피복 단가. 그래서 주로 국회 방호 직원들이 이제 쓰게 되는데 입게, 입게 되는 옷에 대한 에, 부분인데 이 부분도 좀 현실화, 이 부분은 좀 현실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좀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, 싶습니다.
예. 뭐 더 요구했는데 깎였어요, 또. 저 기재부에서. 그 한 천사백만 원 정도 추가, 원래 우리가 구천팔백 요구했는데 팔천사백으로 기재부가 깎았는데 그 위원회 예산 심사 때 좀 다시 증액을 좀 해 주십시오.
네.
그러면은 정부하고 이 형평이 맞을 겁니다.
예, 예, 예. 예.
예.
그리고 우리 지난번에 제가 국감 때 말씀드렸던 그 국회의원들 정책연구비, 정책개발하는 이 문제, 이 문제에 관해서는 어, 사무처에서 한번 예, 면밀하게 검토를 하셔서 그 부분이 이 공개하는 문제하고 또 실질적으로 어, 제대로 정책 연구에 쓰, 제대로 쓰고 있는 그 규모를 좀 제대로 이게 측량을 해서 한번 에, 내년도 예산심사 때 우리가 선제적으로 국민께 에, 우리가 개혁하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도록 좀 과감하게 먼저 에, 국회 사무처에서 이 부분에 대한 좀 선제적인 대책을 좀 내놓을 필요가 있다.
예, 예, 예. 예, 예.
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예, 지금 개선, 개선책을 뭐 만들었습니다. 만들어서 곧 보고를 드릴게요. 그건 예, 저 예산 심사할 때. 예. 예.
예, 김관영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곽상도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